난, 난 모자라.
약초 같은 거.
혈트롤이 흩어졌지만 우린 부패의 근원을 찾아 파괴해야 합니다. 조심하십시오. 이 동굴에 뭐가 숨어있을지 아무도 모릅니다.
어? 폭탄이 안 나왔다.
녹였으니까.
야, 스턴.
너무 멀리 있습니다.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저기 피해요.
대상이 없습니다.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뭐야? 어떻게 녹아?
지금 황파 나갔어요. 형도
형, 형,
어,
나간 것 같은데?
형님이 황파 장난 아니던데?
어,
<laughs>
공포.
어글 좀. 미안합니다.
어, 황파 나갔다.
뭐, 뭐, 아, 어디 갔니? 아, 안 잡힌다.
어.
나는 괜찮아. 어.
야.
아, 잠이 안 깨갖고. 잠깐만.
그래서 내가 기사로 왔지.
주무시다 온 거예요?
어?
자기 잠을 깨워주려고 내가 기사로 왔지.
어, 나 그래서 후회했어. 와 있던 기사인 거야. 아, 캐릭터도 물어볼 걸.
<laughs> 그게 뭐가 중요해.
잠, 잠 깰래 그냥.
깨우니까 귀찮으니까 간다고 했겠죠.
아니야, 이미 깼고 정신 차리기 전에 대답을 해서.
<laughs> 블러드는.
내가 이번에 차단할게.
네.
뭐야, 이쪽에.
그거 차단해줘, 본체. 다음에 라우. 이번에 나.
아, 안 돼! 이놈의 글클 노려가지고 큰일 났네.
와, 십이만?
와, 쩐다. 아, 혹세, 혹세, 혹세 대박인데요?
응, 역시 까칠이.
혹세 무슨 육십 퍼센트를 해주네, 혹세가.
그래서 캐삭방에서 누가 이겼어?
회사빵 안 했어.
누구랑 했는데요?
오지랑 까, 까칠, 까칠바.
커피랑 같이. 까칠이가 이기지.
해적방 맨날 하는 거 아니었어요?
웬만한 경우에는 이길 것 같은데.
어?
응?
라우 형
아,
뭐? 뭐?
뭐라고 하셨어요?
아무 말도 안 했는데?
뭐 하면 이기지 그랬잖아.
아, 웬만하면은
네.
웬만하면.
까칠루님이 이기지 않을까요?
어, 그, 그, 숨어, 숨어. 저 폭탄 있어.
왜냐면 특성이 달라가지고 둘이
아니야, 바꿨잖아.
혹세 안 써요.
냉법.
동공수 써요.
아니, 냉법이잖아, 둘 다.
아, 이게 냉법도 백 렙 특성이 달라요.
응, 혹세, 혹세 법사가 있고.
아, 혹세법사가 이기죠. 웬만한 경우에는.
그 혹세를 왜 아- 안 쓰는 사람들은 뭐 때문에 안 써요?
특화 퍼센트가 없어.
음,
그리고 혹세 그 뭐지? 깝깝해서 못 쓴다는 사람도 있어.
보축 줬어, 그냥 도망가지 뭐.
어,
혹사 쓰는 것보다 혹사 못 쓰는 게 더 많아. 세계에서.
예. 그래서 깝깝해서 못 쓴다는 사람도.
시전하고 있으면 사라지거나, 시전하는 사이에 죽거나.
피가 안 단다. 이거 씨, 많이 모아도 되겠다.
응?
음?
형이 폭탄이에요.
그러니까. 뭐 자신 있나 보지.
다섯 마리밖에 안 되잖아.
물론 방, 방패 한 방에 터지긴 하는데 폭탄이.
심판 달리는데. 어, 뭐야, 이거.
아,
신축을 못 줬네.
그냥 멍 때렸어.
까칠이 좀만 버텨.
<clears throat>
아, 플레이터 만지면 만질수록 망가지네. 이거 큰일 났네. 백업도 안 했는데.
근데 얘 길, 길드창이 왜 일로 오지?
응?
어서 오세요. 나 없는 사이 컴퓨터가 무슨 짓을 하고.
네, 구더기 스턴 넣을게요.
음, 나 신망 저 너머에 써서 해제?
기절. 어, 기사도 해제되나 보네요.
어, 다 돼.
공포. 어, 기절.
아, 이놈의 폭탄들은 왜 꼭 바닥 위에 생겨가지고. <laughs>
그러면 이제 원딜분이 해주시면 되죠.
폭탄 잠그려고 플레이터 만졌다가 다 망가졌네. 아, 망했다, 씨.
뭔가를 할 때는 백업을 만들어 놓고 하셔야 돼요.
그러니까, 백업을 안 해놨어.
자, 스턴.
내 거미스턴?
저 이제 자를 거 없어요. 아, 콩콩 따 있다. 아, 맞다.
어, 죽어, 죽었네? 야, 야, 저놈의, 저놈의, 저놈.
범위.
누나 다른 딜러들은 조차했어요? 깜 누나?
아니, 전혀.
안 했지.
참고로 얘는 했나? 얘도 안 했을걸?
걔는 하지 않았어요?
어, 난 쐐기를 인색되고 돌았나?
<clears throat>
돈 기억이 없는데?
어, 안 들어왔을 것 같은데.
본인 저번에 십팔 단 같이 돌지 않았나요? 한, 한 번도 안 갔나?
제, 아니야, 나 이번 주 십팔 단 돌 일도 없었는데 옆에서 수다를 떨었지?
음.
아하.
일단 가고 싶어? 엄마 무시한 눈 하나 있는데.
어딘데요?
어딘가요?
저태.
저택 할만해요.
저택이 왜, 뭐,
힐, 힐만 힘들잖아요.
쫄이 많잖아.
어차피 힐만 힘들어서.
네.
네.
<laughs>
그렇구나. <laughs>
네, 힐만 좀 귀찮아.
뭐야, 뭐야, 시간이 오 분이나 남았다고? 좋겠다.
네, 이러면은 그냥 냄드 가는 게 이득이더라고요.
막렘, 아, 저 삼 렘부터 갈라고.
아 여긴 무서워서요? 어 황파 터졌나 보네요?
아니, 나 안 터졌는데?
혹센가?
응?
어.
혹세가 저렇게 세다고요?
목소리 겁나 세.
법사가 황파가 있어?
어 어 어.
확실히?
황기 잘렸나?
어 아니요. 제가 잘려요.
뭐야, 내가, 뭐야. 다 억울 왜 이래.
음.
아, 나 네임플레이트 다 겹쳐가지고 하나도 안 보여, 지금.
전화 온다. 잠시만요. 예. 네. 놀아요.
아 분노 없는데. 혹을 못 쳐요 분노 없으면.
분노해. 분노를 해봐. 슬래시 분노.
배고프다.
다 끝났어요? 네, 천천히, 천천히 오세요.
해골만 딜해줘.
이건 대체 무슨 생명체입니까? 저게 지상에 도달하면 안 됩니다. 당장!
다음 라오 형이 봐주시고.
나 없는데?
아 겹쳤어요?
아니, 사람이 없어.
아니,
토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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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템.
지금 통화 중이시잖아.
우와, 한 방에 죽었어. 갑니다. 어,
혹세가 엄청 세네. 백만씩 들어가요?
그런가 봐.
그, 그래서 특화 퍼센트라니까, 무조건.
와 사기네.
특화 데미지가 그거라서, 뻥튀기라. 그 뭐지, 군단 때도 일억씩 들어갔어.
일억씩?
진짜요?
일억인가?
어마어마하네.
아.
근데 그 당시에는 똥똥이, 아, 나지?
아무데나 줘.
네 어.
어제, 어제처럼 그러지 말고.
어제 저 죽이셨잖아요.
이번에 죽을 것 같아, 또. <laughs> 생각 없어서.
이거 하나
야, 여기 이 파티에서 멍 때리는 건 나쁘다고
까치밥인가요? 제가
내가, 내가 할게.
생각해.
아이고.
무적 나와. 어 저기 못 지웠는데?
겁나 많이 남았는데요?
큰일 났는데요 이거?
오, 못 밟았어.
데모, 데모 해줄 거야.
제지.
어 계속 걸리네.
뒤로? 어? 어?
뭐야. <laughs>
뭐야, 내 뒤에 누가,
저기 하나.
아, 저거 생각 못했네, 세 개.
어, 누구야?
까칠범님이야.
어, 안 맞았다.
이거는 다 제보 안 돼.
마나 다 쓰셨는데?
응, 괜찮아.
제가 마나 반밖에 없을 때 들어갔어.
괜찮아, 괜찮아. 잡아, 빨리. 니들이 잡으면 다 돼. 그렇게 점프 뛰지 말고.
오오오오오.
<laughs>
<laughs>
이런 형태의 부패는 처음 봅니다.
혹세만 누르, 어, 혹세 원래 이렇게 세요, 진짜.
지상에 퍼지면 우리 힘으로 막을 수 없을 겁니다.
음흠.
최대 이십육만?
육십만밖에 안 터져요?
최대 이십육만으로 나오는데요, 이거? 아, 아니구나. 최대 팔십, 팔십사만. <laughs>
팔십사만 떴는데요, 형도님? 진짜?
네, 최대 팔십사만인데. 와, 딜하는 맛이 있겠다.
갑니다.
Two, one.
양갱이 분노 이 있었는데 그거마저 없어졌네.
분노요?
어.
어, 자각몽 쓰면 많이 차요, 어차피. 엄청 멀리 가시네요.
아, 그럼. 한 대 맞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. <laughs>
돌진.
발광 때 보축 줄게. 자기. 어.
어.
괜찮아, 괜찮아. 돌진은 괜찮은데. 이제 소화불량이야?
어.
머리 조심.
아, 딜을 못하겠다.
너무 느려. 아, 씨, 진짜.
저도 한 거.
발광하요?
제가 제십.
어, 십육 퍼센트인데 딜할까요 그냥?
어, 아니, 아니, 밟어. 이렇게 된다니까? 이제 냄새만, 적당히 밟아주고 냄새만 딜해. 폭탄 내가 깰게. 이거 뒤에서 좀 깨줘?
넘어가실 거예요?
음, 이건 넘어가는 게 맞지. 그, 뭐야, 사제 오게. 사제 자축, 주축, 자축이냐, 추축이냐, 이거.
자축이야. 팔이 안 가.
아, 진짜 점점 따라잡히네, 이거. 존나 무섭다.
어, 정패 돌린 거예요?
음,
안 돌리고 맞으면 죽어요?
모르지? 안 맞아봤는데?
죽지 않을까 거의?
어, 어, 큰일 났다.
무서워서 못 그러겠는데? 안 뚫려.
이거 어디야?
십구 단인가? 주탱으로 갔다가 원래 그거 맞기 전에 룬전환 돌리거든요.
음,
안 돌렸다가 바로 갔어요.
왠지 너 필이,
너도 한번 죽어봐라.
어, 그런 것 같다. 다음에 라우. 내가 할게. 지금이 뱀한테 정패 안 돌리고 막 한 거거든? 차단 일 차단 맷집 써?
어, 누구요?
뱀이요 뱀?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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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아니, 아니, 예언자.
어, 어, 아,
야?
어.
해제 안 되네.
이거 저주인가요?
음, 그런 거 같아.
저주네.
이름이 딱 메마름의 저주네.
어 사라졌어요. 혹세 들어갔나 보네.
그러게 말이야.
네, 갑자기 사라지면은 혹세인가 보네.
몇 프로, 막 오 퍼센트씩 따는 것 같은데?
아니 갑자기 피가 사라져요. 제가 마격도 치기 전에. 그래 가지고 어 지금 지금도
또, 와, 이십 퍼센트가 다는데?
지금도 마격을 못 치게 하는데.
이거 내가 일 번, 내가 이 번,
어.
어, 내 이 번이라고 했는데. 삼 번 나.
한 번 안 올 것 같아요.
다 내가 한다는 소리지.
혹세가 단일이 좋은 거예요?
어, 그냥 한 마리한테만 나가요.
투타겟.
음 투타겟이에요?
가를 쓰면은 붙어있는 듯한.
예.
폭탄 터졌는데? 어 어디 어디 갔어?
방금처럼.
아.
<laughs> 방금처럼 투타겟.
<laughs> 돌진 박았는데 없어지는데 계속.
<laughs>
버프 터 어 버프 터진 거 보고서 그다음에 혹세 쓰는 거예요, 그러면?
얘는 이십 퍼센트 바로 못 가.
어?
너 법사도 안 하는데 왜 이렇게 궁금해?
그냥 그 고드름 다섯 개 모이면 바로 쓰는 거 아닐까? 두빙 터지고.
아니 제
그 정도로 디테일, 디테일하게 쓰는 건가?
제가 마격 받기 전에 죽어 가지고 계속.
왜냐면 그때쯤에 고드름 다섯 개가 모일 텐데.
아. 아 그래요?
어, 왜 죽어, 돼?
어, 뭐야, 뒤에 뱀.
혼자 왜 죽어가?
뱀이요? 뱀?
뱀 에드나스.
공포 맞았어요. 어 또 없어졌어.
촉수 조심해라. 이번에 내가 차단할게.
어? 안 날아가는 중.
왜요?
안 날아가는 중.
뭐야, 십오, 십오 단 이상은 이상하고, 십, 십육, 아니, 십오 단 이상,
십오 단은 깨지고. <laughs>
이하는 이상하고, 이게 딜이.
최고급 딜러가 한 명 오셨잖아요. <laughs>
네.
아, 그래서 그런가? 까칠이 탓인가?
겁이 뭐야.
내가 일 차단.
내가 이 차단.
저희는 언제 하죠? <laughs>
편하게 딜해.
안 해.
블러드도 주고, 아, 뭐, 블러드 안 왔네?
안 왔어요?
어.
네, 삼 분.
이 분이나 남았네.
이 저 뒤로 가야 돼요.
이거 내가, 어, 또 내가.
저희는요?
아, 그냥 딜하라니까.
안, 안 했어요. 저는, 저는 고맙습니다. 안 하고 싶어요. 귀찮거든요. <laughs>
희한하게 잘 터져. 됐다. 안정화됐다.
아, 안정화되니까 분노가 없네.
아, 느려.
이거, 지병 해제 안 되는 건가?
퇴.
야, 고단에서도 이런 택틱으로 하나요?
몰라. 고, 고단 기준이.
고단을 가봤어야 알지.
<laughs>
폭탄 터져요.
어, 어디 있어요?
저, 저, 뭐지?
없어졌어.
먼지 속에 있었어.
어. 이 냄드는 마격을 못 박아서 너무 아쉬워요.
이동, 아, 이동 못 보네, 이거. 이거 막역 생겨. 이거 한 마리 잡으면 생길 텐데. 그 다음 한 마리가 나와서 문제지 뭐.
네, 그거 빨리 죽잖아요.
<laughs> 어. 멀리, 멀리 가야 돼? 까칠이 엄청 많는구만.
오, 쭉.
오. 어, 생겼다. 마격.
아, 자꾸 히,
됐어. 내가, 나도 힐하고 있어서 괜찮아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아니, 해제를 자꾸 안 눌러.
나와나? 안 나왔어요, 저는.
해제를 안.
아, 안 나왔다.
어, 그럼 내 거네.
와, 오만밖에 못해.
치특 손목 필요하세요?
아, 아, 호자.
병력을 모아 부패의 근원을 없애야
한 번만 가.
이거 딜로 해놓으셨어야죠.
아, 그러니까, 아,
어, 나 손. 잠깐만.
아, 바지.
어, 손.
그럼
몰손.
이속.
밉상 뭐.
이속 있어 가지고. <laughs>
호자?